Here we go.
Invincible.
안녕하세요, 별과소리입니다. 아, 오늘은 어, 조금 특별한 낚시를 가고 있어요. 제가 유료터를 별로 좋아하진 않는데 어, 여름에는 한두 번 정도 찾고 또 여름철에는 어, 좌대 낚시를 종종 이용합니다. 어, 그런데 이 좌대가 있는 낚시터에 가서 어, 좌, 좌대를 타지 못하고 어, 노지에서 낚시를 해보는 건 또 오늘이 처음이에요. 경험도 많이 없고 아는 것도 별로 없어가지고 오늘 또 어떤 일이 일어날지 아주 기대가 됩니다. 어, 지금 목적지는 공주에 있는 어, 명곡 낚시터라는 곳이에요. 어, 특이하게 이 그 아담한 저수지인데도 배스터라고 해요. 유료터인데 배스터입니다. 어, 근데 그 아는 형님께서 저번 주에 다녀오셨는데 어, 제가 좋아하는 이 향어를 좀 잡으셨더라고요. 제가 찍고 싶은 영상이 좀 있는데 어, 그 영상을 찍기 위해서 어, 좌대는 못하지만 어, 노지에서라도 한번 어, 도전해보고자 어, 지금 공주로 어, 달려가고 있습니다. 오늘 날씨는 굉장히 좋습니다. 어, 어제 아주 큰 비가 내렸어요. 큰 비가 내려서 어, 낚시하기에 정말 날씨가 너무 좋은 것 같습니다. 기온도 많이 높지 않고 어, 바람도 불지 않고 조금 편하게 낚시를 하고자 어, 지금 유료터로 결정을 하고 지금 공주 명곡 낚시터로 어, 달려가고 있습니다.
아, 경치는 뭐, 아우, 정말 산골짜기 괜찮습니다. 아, 근데 배스가, <laughs> 배스가 있어요. 물도 지금 많이 빠진 상태고요. 경치는 뭐 나쁘지 않네요. 아, 좌대를 탔어야 되는데 좌대를 타지 못해서. 좀 잡으셨어요? 안 나와요?
이 낚싯대 길이는 상관없어요?
그런가 봐요.
아, 옛날에는 삼 미터 이상 못 쓰게 했는데.
뭐라고 안 하시죠? 네. 아, 그래요? 근데 여기 삼 대 수심이 안 나와요.
그렇지. 여기 수심이 그럼 어떻게 나와요?
한 오, 육 미터 나오는 것 같아요.
와. 어제 내 친구 저기서 했는데 향어가 커서 낚시가 터졌대요.
저 지금 향어 잡으러 왔어요.
어디서 해야 되나?
아이고, 덥고.
아, 이건 뭐야? 씨, 완전 개미지옥이구만.